어느 날 꿈을 꾸었는데 내가 나비가 되어 하늘을 훨훨 날아다니는 꿈이었다. 너무 즐거웠지만 나는 내가 현실의 인간이라는 사실은 전혀 눈치채지 못했다. 그러나 잠에서 깬 나는 분명 인간이었다. 문득 나는 이런 의문이 들었다. 내가 나비의 꿈을 꾼 것인가? 아니면 원래 내가 나비이고 지금 살아가는 이 세상이 꿈속인가? 다들 이 이야기 한 번쯤 들어보셨을 겁니다. 네, 아주 유명한 장자의 호접몽인데요. 이렇듯 먼 옛날부터 인류는 항상 현실의 본질에 대한 철학적 질문을 던져왔습니다. 나는 누구이고 여기는 어디인가? 그리고 이십일 세기 과학이 발달한 현대에 들어서는 이러한 의문도 점차 새로운 형태로 변화하고 있는데요. 그렇게 탄생하게 되었던 게 바로 시뮬레이션 이론입니다. 쉽게 말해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이 사실 물리적인 세계가 아니라 어떤 미지의 누군가가 제작한 굉장히 정교하게 프로그래밍된 컴퓨터 시뮬레이션 세상일 수 있다는 가설이었습니다. 솔직히 이런 이야기를 처음 들으면 이게 또 무슨 허무맹랑한 소린가 싶으실 수 있겠지만 사실 이 시뮬레이션 이론은요, 단순히 일개 음모론 정도로 치부되는 그런 가벼운 이론은 아닙니다. 실제로 우리가 잘 아는 이런 유명한 과학자분들도 많이들 지지하고 있는 이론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여러분들께 먼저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만약 우리의 문명이 지금으로부터 수억 수십억 년 동안 끊임없이 발전해 나아간다면 언젠가는 우리의 과학이 인간의 디엔에이, 행동 패턴 하나하나를 모두 다 분석해서 우리와 똑같은 에이아이를 만들어내고 또 그런 에이아이 캐릭터들이 모여서 살아가는 시뮬레이션 속 가상세계까지 창조해낼 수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먼 훗날 언젠가는 말입니다. 만약 이 질문에 예라고 답하셨다면 이젠 총 세 가지의 가능성만이 남게 됩니다. 첫째, 과학은 무한히 발전할 수 있지만 인류 문명이 무한히 존속될 수 없다. 즉, 그런 기술이 개발되기도 전에 먼저 우리 문명이 핵전쟁과 같은 모종의 이유로 멸망하게 될 가능성이 있다라는 가설입니다. 그렇게 되면 당연히 시뮬레이션 세상도 만들어질 수가 없겠죠. 둘째, 설령 그런 기술력을 가진다고 하더라도 윤리적인 문제나 안전의 문제로 가상세계를 만들지 않을 가능성이 있다. 그리고 마지막 셋째, 이미 이 세상은 수억, 수십억 번째 반복 중인 시뮬레이션 공간이다. 즉, 언젠간 우리 인류도 또 다른 가상세계를 만들 것이고 또 그 안에 가상세계 사람들도 지금 우리와 똑같은 생각을 하며 과학이 발전하면서 언젠간 그들도 시뮬레이션 세상을 다시 구현해낼 수밖에 없다는 가설입니다. 반복의 반복이라는 거죠. 아무튼 이렇게 총 세 가지의 가설이 나타나게 되는데 그 중에서도 과학자들은 이 끝에 소개드린 이 시뮬레이션 이론이 가장 가능성이 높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또 최근 테슬라의 씨이오 일론 머스크는 한 방송에서 이런 발언을 하기도 했죠.
It would seem to follow that the odds that we're in base reality is one in billions.
일론 머스크 역시 이 세상이 시뮬레이션이 아닐 가능성은 십억 분의 일도 채 되지 않을 것이라고 주장합니다.
아니 근데 아무리 그래도 컴퓨터 안의 가상세계라는 공간은 현실이랑은 너무 다른 개념 아니야? 그 말이면 내가 어떤 게임 안에 한 캐릭터나 다름없다는 이야기잖아.
물론 우리의 관점, 우리의 기술 수준으로는 그렇게 생각이 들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만약 그 게임 안에 있는 캐릭터가 자아를 가지게 된다면 어떨까요? 과연 그 게임 속 캐릭터는 자기 자신이 가상세계에 살고 있다는 사실을 인지할 수 있을까요? 당연히 불가능합니다. 그 게임 속 캐릭터도 여러분과 같은 생각을 하는 또 다른 여러분일 테니까 말이죠. 그리고 이 게임이라는 시뮬레이션 세상을 단순히 우리가 알고 있는 컴퓨터 게임 수준으로만 제한해서 생각해도 안 됩니다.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과거의 게임 산업은 오로지 조금 더 좋은 화질, 조금 더 향상된 그래픽에만 초점을 맞추고 그런 시각적 발전에만 기술 혁신이라 불러왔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어떤가요? 어릴 적 오락실에서 버추어캅을 즐기던 제가 불과 십수년이 지난 지금은 브이알 기기를 쓰고 직접 게임 속에 들어가 총싸움을 합니다. 이런 투디 게임에서 브이알 가상세계까지 불과 이십 년도 채 걸리지 않았습니다. 하물며 우리가 경험한 이 짧은 시간에도 이런 장족의 발전을 이루었는데 백만 년, 아니 천만 년 후의 과학기술력을 어떻게 감히 우리가 상상이나 할 수 있겠습니까? 그리고 결국 언젠간 이 세상 모든 것을 구현해낼 기술력이 따라올 수밖에 없는 운명이라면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이 과연 첫 번째 세상일 가능성이 몇 퍼센트나 될까요? 처음이 아니라면 그 뒤의 세상은 모두 시뮬레이션입니다. 또한 천구백팔십육 년 미국의 한 과학자는 이와 관련된 참 흥미로운 연구 결과를 발표하기도 했습니다. 생물학자 존 화이트가 실제 현실에 존재하고 있는 작은 생물을 컴퓨터 세상 속에 완벽히 구현해내는 데 성공한 건데요. 지금 보시는 이 생물은 예쁜 꼬마 선충이라고 하는 인류가 가장 완벽하게 알고 있는 생물입니다. 꼬마 선충의 신경세포는 총 삼백두 개로 천억 개의 뉴런을 가진 인간의 뇌에 비하면 굉장히 단순한 생물입니다. 당시 박사는 해당 생물의 뉴런과 시냅스를 매핑하기 위해 선충의 머리를 오십 나노미터의 두께로 구천 등분한 뒤 단면을 하나하나 모두 조사하며 결국 예쁜 꼬마 선충의 뇌지도를 그려내는 데 성공했는데요. 이를 통해 예쁜 꼬마 선충의 감각세포가 어떻게 정보를 전달하고 그 정보는 또 근육세포의 어떤 행동을 불러일으키는지 모든 행동 패턴을 예측하고 파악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정도 수준의 생물은 충분히 현재의 컴퓨터로도 구현이 가능했죠. 물론 이런 로봇으로도 만들어낼 수 있었습니다.
또한 최근에는 이런 기술이 조금 더 발전해서 초파리의 뇌지도까지 그려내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 사진이 초파리의 뇌지도의 약 삼분의 일 정도가 완성된 모습입니다. 꼬마 선충에 비하면 훨씬 복잡하죠. 물론 인간에 비하면 세 발의 피도 안 되지만 말입니다. 하지만 이런 식으로 지구상의 모든 생물의 뇌지도를 완성해낼 수만 있다면, 또 그 방대한 지도를 모두 담아낼 수 있는 슈퍼컴퓨터만 개발된다면 그 후엔 과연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과 똑같은 생각, 똑같은 행동을 하는 인간이 만들어지게 될 것이고, 그런 인간들이 살아가는 시뮬레이션 세상 또한 만들어지게 될 겁니다. 과학자들이 이 세상이 가상세계일 가능성이 구십구 점 구구구 퍼센트라고 주장하는 이유도 바로 이런 과학의 무한한 가능성 때문에 나오게 됐던 겁니다. 또한 이 시뮬레이션 이론은 아직 우리가 이해하지 못하고 있는 양자역학의 현상들 또한 설명해주기도 하는데요. 다들 이중슬릿 실험이라고 한 번쯤 들어봤을 겁니다. 일명 관찰자 효과. 관측이 현실을 결정한다. 우리가 관측하기 전까지는 이 세상 모든 만물이 물질적 형태가 아닌 파동의 상태로 남아있다. 모든 물질은 파동과 입자의 이중성을 가지며 우리가 그 물체를 관측하기 전까지는 비물질 상태인 파동의 형태로서 다양한 위치에 동시다발로 존재하고 있다. 이해가 조금 어려우신가요? 자, 그럼 이중슬릿 실험에 자주 등장하는 전자를 한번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했을 때 이 전자라는 건 파동일까요? 아니면 입자일까요? 네, 무조건 입자여야 합니다. 전자는 서로 전자기적으로 충돌할 수 있는 분명 물리적인 존재입니다. 그럼 이제 이러한 물리적인 전자를 이중슬릿을 향해 발사시켰을 때 이후 이중슬릿을 통과한 전자는 맨 뒤쪽 막혀있는 벽면에 어떤 무늬를 형성하게 될까요? 당연히 이런 모습을 떠올리실 겁니다. 하지만 놀랍게도 결과는 전혀 다른 모습을 하고 있었는데요. 이중슬릿을 통과한 전자는 마치 입자가 아닌 파동의 특성을 나타내고 있었습니다. 정말 말이 안 되는 결과였죠. 과학자들은 다시 한번 집중해서 실험해봅니다. 이번에는 당시 실험실에 있던 모든 과학자가 두 눈을 부릅뜨고 실시간으로 전자의 이동 경로를 끝까지 지켜봤는데요. 아니, 그런데 참 이상하게도 이번에는 또 전자가 입자의 특성을 나타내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관측하지 않으면 파동이고 관측하면 입자로 변한다. 이게 무슨 마술 같은 현상일까요? 하지만 이러한 이중슬릿 실험은 여러 과학자들에 의해 수없이 검증된 분명한 사실입니다. 관측은 다른 말로 정보의 획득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우리가 이 전자의 존재에 대해 알고 있고 또 전자총을 쐈을 때 그 이동 경로를 우리가 예측할 수 있는 정보만 가지고 있다면 언제든지 이 세상은, 이 전자의 미래는 유동적으로 변할 수 있다는 것을 암시합니다. 물리학자들이 자주 하는 말이 하나 있죠. It from bit. 우주의 본질은 물질이 아닌 정보다. 정보가 세상을 만들고 전 우주의 미래를 결정한다. 우리가 밤하늘에 올려다보는 수많은 별들이 사실은 실체하는 물질이 아니라 비물질적인 일종의 파동 현상으로서 존재하는 것일 수도 있다는 겁니다.
아니, 우주가 비물질적인 현상에 불과하면 아폴로 십일 호는 어떻게 달에 갔냐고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런 양자역학의 불확실성의 원리는 우리가 관측하기 힘들거나 또는 측정이 불가능할 때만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달은 이미 정보로서 실체화된 물질이 맞습니다.
음, 그래 알겠어. 아니 근데 양자역학이랑 시뮬레이션 이론은 도대체 무슨 관련이 있다는 거야?
아까 제가 이 시뮬레이션 세상을 구현해내려면 모든 생물의 뇌 지도와 또 그걸 전부 담아낼 수 있는 슈퍼컴퓨터 총 두 가지가 필요하다고 했잖아요. 그런데 사실 뭐 인간의 뇌 지도나 그걸 시뮬레이션하는 기술력은 언젠간 과학만 발전하기만 한다면 무조건 가능하다고 볼 수도 있는데요. 하지만 전 우주의 시뮬레이션을 담을 만한 이 슈퍼컴퓨터는 이거는 솔직히 아무리 수천만 년 뒤의 미래가 되더라도 조금 불가능한 감이 없지 않아 있거든요. 그런데 그 방대한 정보가 사실 물질이 아닌 파동이라면, 그 정도 정보의 양이라면 충분히 먼 미래에는 이 시뮬레이션 세상이 정말 실현될 수도 있다는 거죠. 마치 우리가 즐겨하는 게임 속의 세상처럼 내가 눈으로 볼 때만 존재하고 보지 않을 때는 존재하지 않는 서버의 최적화 시스템처럼 말입니다. 이렇게 보면 정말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이 컴퓨터 게임 속의 세상과 너무 닮지 않았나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양자역학과 시뮬레이션 이론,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은 진짜일까요? 가짜일까요? 혹시 간혹 이런 일상에서 발생하는 초자연 현상들이 일종의 게임 속의 버그 같은 것은 아니었을까요? 지금까지 반월이었습니다.